다음 곡은 네, 피아노 주세요. Let's go. 버스를 타고 가는 길 갑자기 생각이 나서 네가 서있던 그 자리에는 편히 쉬라고 벤치가 생겼더라고. 왜 지금 생긴 거야? 그때는 내가 많이 게을러서 늦게 나오는 날 참 많이 기다렸지. 미안해 그땐 어려서 너의 기준 따위 정말 몰랐어.
아니 이거 열심히 해. 이거 왜 열심히 카피한 거야 나 이거?
아, 그게 아니라 나 지금 그게 아니라 나 인이어를 안 끼고 있어.
어이가 없네 진짜.
너무 긴장해가지고 인이어 끼는 거 까먹음.
아 짜증나 진짜 이거.
방금 전에 핀포인트가 없다 그랬는데 취소하겠습니다.
이 곡을 저희가 연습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여기까지만.
바로 이어가시죠. 네, 마지막 곡 하겠습니다. 중1 때까지 늘 쳤지래 겨우 160이 됐을 무렵 쓸만한 녀석들은 모두 다 이미 첫사랑 진행 중. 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. 물론 2년 전 일이지만 기뻐야 하는 게 당연한데 내 기분은 그게 아냐. 하지만 미안해 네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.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랐었어 그 사람이. 널 좋아하면 좋아할수록 상처 입은 날들이 더 많아. 모두가 즐거운 한때에도 나는 늘 그곳에 없어. 정말
날 미안한 일이란 걸까. 나쁘진 않았었지만 친구채였다면 오히려 즐거웠을 것만 같아. 하지만 미안해 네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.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랐었어 그 사람이. 하지만 미안해 네 넓은 가슴에 묻혀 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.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랐었어 그 사람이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